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일까요? 우리가 먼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으면 의롭게 됩니다. 의롭게 된 사람은 거룩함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주께서 재림하실 때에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것을 영화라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다른 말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의 자세입니다. 또한 모든 선한 일과 믿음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나의 힘으로 아니라 내가 하는 모든 행위와 또 선한 일과 가지 모든 것을 다 포함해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그 사랑에 힘입어 그 능력에 힘입어 우리가 주 안에서 영화로운 영광에 참여하는 귀한 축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선한 모든 일과 또한 믿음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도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는 놀라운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